안녕하세요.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 오늘은 3월 18일입니다. 네, 이제 3월 18일, 네, 봄이 왔겠죠. 지금 남부 지역에서는 뭐 지금 산수유 매화 축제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제 4월 초 되면 뭐 이제 벚꽃도 필 건데, 지금 그래도 이제 이렇게 3월 18일에 산수유가 어디까지 폈나? 우리 동네는 이만큼 폈다, 이제 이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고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봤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저도 이제 이렇게 나왔다가 찬바람 불고 그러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매서운 추위 속에서도 이렇게 산수유는 피어오르고 있어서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 한번 해봅니다. 해보니 또 이렇게 이제 그냥 아무 얘기나 떠들어 봅니다. 지금 바람이 진짜 엄청 붑니다. 바람은 많이 불지만 그래도 자, 요렇게 예쁘죠. 이제 몽오리가 피어오르는 거죠. 요게 이제 봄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봄이 왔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겨울을 지내는 게 그래도 조금은 어렵잖아요. 좀 힘겹고 좀 지루했는데, 그래도 이제 좀 이렇게 활개를 칠 수 있는 이제 그런 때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담아 봅니다. 자, 그냥 한번 보시죠. 뭐 별거 없습니다. 몽글몽글 올라오는 이제 산수입니다. 자, 뭐 바람 엄청 불고 뭐 쌀쌀한데 오늘은 뭐 오늘 내일은 뭐 영하 4도 2도까지 내려가나 봐요. 근데 이제 오늘 내일 지나면 이제 그 다음엔 뭐 영하가 거의 없나 봐요. 영상이 되나 봐요. 그래서 이제 무슨 농작물들도 벌써 감자도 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감자도 심는 계절이 왔다. 그리고 저도 이제 뭐 엊그제 저 무슨 시금치 씨앗을 뿌렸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시금치 씨앗을 뿌리고 상추 씨앗도 뿌렸어요. 봄이 왔으니까 심어야죠. 또 시간도 있으니까 해보는 겁니다. 뭐 특히 뭐 별로 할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시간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주말 농장을 하는데, 이제 내년에도 할지 모르지만 이제 올해까지는 이제 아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직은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냥 막 이렇게 떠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산수유가 예쁘게 폈으니까 이렇게 담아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제 뭐 봄은 왔지만 아까식으로 우리 이제 마음은 아직도 이제 겨울인 경우도 있고 이제 춥고 이제 그럴 수도 있어요. 마음이 이제 여유를 못 찾고 자신감을 못 갖고 뭐 그러기도 쉬워요. 저도 뭐 늘상 그러고 있습니다만, 그런 독에서도 이렇게 이제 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활력을 얻고 또 이제 이거 뭐 봄만으로는 뭐 해결되진 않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뭐 종교의 힘을 빌기도 하고 뭐 그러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종교라기보다는 이제 그 마음 훈련, 이제 부처님법을 통해서 이제 힘을 얻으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무심하면 무심하고 뭐 평상심을 가지면 된다. 그런데 이제 무심하고 평상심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거 뭐 이제 물론 뭐 이제 쉽지 않지만 뭐 유튜브 보면 뭐 쉽게 나옵니다. 이제 무심은 이제 부처님 마음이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뭐 뭐 평상법, 무심 평상법, 이거 헷갈리네. 무심, 평상심, 그렇죠. 무심 평상심이다, 이거죠. 무심으로 가지고 행동하면 이제 평상심이 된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평상심이다. 그러니까 평상심은 현실을 잘 살기 위한 것이다. 이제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심 상태에 이제 부처의 마음 이제 본질을 이제 깨우쳐야 되는데, 의식을 깨우친 다음에는 다시 또 현실에서 잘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네요. 그러면서도 또 우리가 이제 죽으면서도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이제 의식이라는 걸 갖고 있다고 하니까 이제 우리가 또 거기서 마음의 위안을 얻고 그래요. 근데 그것은 뭐 사실 뭐 믿거나 말거나고 이제 믿는 문제니까 뭐 이제 여러분 각자의 마음입니다만, 저도 이제 그것을 조금 이제 믿어보기도 하고, 뭐 믿는다기보다 그냥 마음 훈련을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삶이 힘들고 그럴수록 우리가 이제 아까식으로 무심의 마음 뭐 이런 걸 갖는 거죠. 근데 뭐 무심의 마음이 뭐 그냥 뭐 만들어지는 건 또 아니긴 하죠. 그래서 자, 요 옆에 것도 보면서 그냥 이제 이 얘기 저 얘기 해보는 것 뿐입니다. 자, 여기도 이제 아주 작은 거. 그래서 여기는 아주 작네. 그래서 주변에 뭐 몇 개 없어요. 여기도 이제 몇 개 없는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이제 산수유 피는 계절에 이제 한마디 뭔가 이렇게 이제 떠들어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국도 되게 이제 혼란스럽죠, 지금. 아니 뭐 세상이 막 이제 좌파 우파 해가지고 막 싸우는 듯 하고 그럴 일이 없는데, 우리의 자유 평화를 위해서 하는 일인데 왜 두 쪽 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는 자유, 민주주의, 평화, 공정과 상식을 원하고 있는데 세상은 안 그렇다 이거야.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한쪽은 잘못 알고 있는 거다. 이제 누군지 모르지만 거짓말하고 가짜를 해서 우리가 속아서 진실을 못 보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봐요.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 열심히 뭐 공부를 해서, 뭐 공부를 한다기보다 뭐 하여간 뭐 신문을 보든 뭐 유튜브를 보든 뭐 TV를 보든 해서 우리가 진정한 의미, 진정한 자유, 공정, 상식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알지 못하면 우리가 이제 가짜에 빠져들어서 사기를 당하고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아까식으로 종교적인 마음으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봄 기운에 이제 우리가 마음 편안함을 어쩌면 얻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쉽지 않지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본질을 찾으면 거기는 공적 영지하고 뭐 성성적적하고 뭐 진공묘유하대요. 그래서 그렇다는데 우리가 현상은 또 이 현상은 또 피곤하잖아요. 그렇죠? 마음대로 안 되고 뜻대로 안 되고 뭐 비굴해지기도 하고 우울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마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무심을 해라 뭐 이러고 뭐 부처의 마음을 가져라 하는데 이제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루고 난 다음에 아까 식으로 이제 평상심을 또 얻으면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루어서 우리가 무심으로 그 의식으로 세상을 볼 때 우리가 덜 싸울 텐데, 그쵸? 분리하지도 않고 좌파 우파도 따지지도 않고 살아가야 되는데, 왜 우리가 좌파 우파를 나누고 싸워야 되는지, 어쩌면 이제 자기가 더 이익을 보려고 자기 배를 부르게 하기 위해서 아마 그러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양보지 않고 자기 이익을 땡기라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걸 가지고 정치를 하게 되는 것도 있고 관심을 갖는 것도 있고, 아니면 아까식으로 가스라이팅 당해서 그러는 거지 뭣도 모르고 따라다니는 거죠. 어디가 뭐 얻어먹을 거 있나 해서 얻어먹으려고 하는 놈들도 있는 거죠. 거지근성으로. 그죠? 자기가 노력해서 벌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고 어디 그냥 따라가서 얻어먹을 수 있는데 없나, 아 뭐 그런 정치를 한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걸 따라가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뭐 저 할 얘기 없으니 그냥 막 떠들어야 거예요. 심심하니까 지금 어이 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입이, 어이 바람 부는 거 봐. 우와 우와. 아니 추워서 입이 이제 얼을 나래네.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냥 주말농장 이런 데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촬영해서 그냥 떠들어가지고 그냥 해놓는 거예요. 심심하니까 할 일도 없고 그래서 하니까 그래요. 심심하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이렇게 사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또 고민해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같이 고민해 보면서 이제 이렇게, 아, 산수유는 이만큼 폈다. 그래서 이제 봄은 온다. 그래서 이제 곧 진달래도 피겠죠. 진달래 매화 또는 뭐야, 어? 벚꽃 피면 이제 봄이 이제 절정을 맞고 우리 마음은 좀 더 화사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겨울보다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한번 떠들어 보는 겁니다. 뭐 보는 사람 없지만, 뭐 볼 사람도 없지만 그냥 이렇게 이제 떠들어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하면 이렇게 이제 유튜브 만들어 떠들면 돼요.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산수유 몽우리 몇 개 피는 데서 이렇게 주저주저리 공원에서 이렇게 이제 떠들어 외쳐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유튜브 올려서 같이 보고 공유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여간 뭐 이제 이렇게 자꾸 떠들어 봐야 그렇고 요만큼만 떠들겠습니다. 피터였습니다.